이천이십삼 년 시월 소띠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운세는 개인의 실제 상황과 다를 수 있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. 사랑과 관계. 시월에는 소띠의 사랑과 관계 분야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만약 당신이 이미 파트너가 있다면 더 깊은 연결을 형성하고 강화시키는 데 중점을 두세요. 싱글인 경우 새로운 로맨스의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. 사랑과 관계에 대한 대화와 이해가 중요합니다. 일과 재정. 시월은 일과 관련하여 성과를 거두기 위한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나 임무를 수행하거나 경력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재정 상황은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저축과 지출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세요. 건강과 웰빙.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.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몸과 마음을 케어하세요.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총평. 이천이십삼 년 시월은 소띠에게 긍정적인 변화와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사랑과 관계, 일과 재정 분야에서 성과를 거두고 건강과 웰빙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세요. 이 운세는 개인의 실제 상황과 다를 수 있으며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더 구체적인 조언이나 질문이 있다면 전문가나 신뢰할 수 있는 점술사와 상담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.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을 결정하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 오직 나 자신뿐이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